누구도 고난과 역경을 즐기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고난으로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오고 근심 걱정 속에서 힘들고 괴로운 시간을 보냅니다. 사람이 어떤 일 앞에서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미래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잠시 잠깐 후도 알 수 없기에 혹시 나에게 원치 않는 일들이 닥칠까 해서 두렵고 불안한 것입니다. 설령 미래를 안다 해도 더 평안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미래를 알지 못하는 것이 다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다가올 미래를 알고 있다면 불안과 두려움이 아니라 충격과 공포 속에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죄성을 가진 우리 육신의 결말이 모두 비참하기 때문입니다. 질병과 사고와 아픔과 슬픔 그리고 죽음이 다른 사람의 것이 아니라 바로 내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죄의 속성을 가진 육신은 반드시 죽어야만 합니다. 창세기 2장 17절에서 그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는 날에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말씀에 따라 선악과를 먹은 아담으로부터 나온 모든 자들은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믿음이 있다 해서 육신이 신령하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더러운 육신 가운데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속성이 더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도 그 육신은 여전히 죄의 속성을 가지고 있으며 죽음을 통해 하나님께 속한 영적 몸으로 부활을 이루기 전까지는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땅에 살고 있는 육신의 결말은 정해진 멸망과도 같기 때문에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인생은 늘 두렵고 불안하며 걱정 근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본능에서 오는 두려움을 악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 근원이 세상과 마귀로부터 오는 두려움과 불안, 걱정 근심이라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 권세를 잡은 마귀가 온갖 사건과 사고를 통해 사람들에게 불안과 두려움을 심어주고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이용하여 자기를 숭배하고 의지하도록 세상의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움의 영을 주지 아니하시고 권능과 사랑과 건전한 생각의 영을 주셨느니라.
불안과 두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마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 곳곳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반복해서 기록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마귀에게 속한 세상 모든 것들은 사라져버리고 완전하신 하나님께 속한 것들만 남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살고 있는 불완전한 세상은 완전한 세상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완전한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과정 속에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찾아오는 육신의 고난과 아픔과 죽음 앞에서도 그리스도인이 위로받을 수 있는 것은 그 모든 것들이 지난 후에는 새롭고도 영원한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 회복이 된다는 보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속한 육신을 미워하며 육신의 죄성과 악한 행실을 거부하고 밀어내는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것은 믿음 안에서 새로운 본성을 따라갈 때 가능한 일이며 함께 하시는 성령에 의한 삶을 살아갈 때 세상이 주는 근심, 걱정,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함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께 다가설수록 죄에서 멀어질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이 주님과 가까울수록 불안과 걱정, 근심, 두려움에서 보다 담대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불안해하고 걱정, 근심을 한다고 좋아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어날 일은 나의 걱정과 상관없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일이든 믿음 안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리스도께 속한 마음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이 자기 것들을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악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